어, 다음은 존경하는 김희곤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저 후보자님 먼저 보훈처에서 보훈부로 승격이 되어가지고요. 초대 장관으로 내정되셨는데 그 아마 막중한 책임감과 또 상징성을 아마 느끼고 계실 겁니다. 그 포부나 사명감 같은 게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보시죠.
뭐 정말 국가 보훈이라는 것이 어, 어떤 우리 대한민국의 뭐 다른 부서도 다 중요하지만 저는 대한민국이 어, 정말 번영하기 위해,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서가 국가보훈부다. 국가보훈을 잘해야 나라가 발전할 수 있다라고 확실하, 확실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<clears throat> 저 우리 국회에서는 아니면 뭐 다들 말씀하시는 게 보훈에는 여야가 없다. 보훈에는 이념 이런 게 개입할 여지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. 그런 말씀 많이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세 가지만 여쭤볼게요. 이승만 대통령, 백선엽 장군, <clears throat> 김원봉 애국지사, 세 분은 독립유공자 또는 육이오 우리나라를 구한 그 참전 군인으로서 국가보훈부에 생각할 때 예우를 받아야 될 대상입니까? 아닙니까?
김, 마지막은
김원봉.
그러니까 뭐 이승만 뭐 지금 건국 일 등급을 받은 상태고 또 백선엽 장군은 우리 육이오 때 어, 대한민국을 지킨 구한 또 장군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걸 받아야 되고 어, 이제 김원봉은 어, 여러 가지로 그런 활동을 했습니다만은 어, 북한 정권하고 너무 직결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국민적 공감대를 어, 얻기에는 아직 부족하다라고 생각합니다.
그, 예, 그렇습니다. 저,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아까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념이나 아니면 그 여야 할 것 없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 분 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에 있게 한 아주 소중한 분들이고 또 그런 부분들이 이승만 대통령은 권위주의 시대 대한민국 그 초대 대통령이지만 아주 폄훼되어 있는 거고, 백선엽 장군은 그 혁혁한 공적에도 불구하고 반, 친일 행위가 있었다는 이유로 상당히 지금 또 폄훼되고 있고, 김원봉도 상당한 애국지사고 엄청난 활약을 하신 분인데 방금 말씀하셨듯이 북한에 가서 북한 정권에 그 있었다는 이유로 저는 이게 사실은 우리가 지금 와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싶어서 장관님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지금 현재의 잣대로 그걸 가르다 보면 그분, 그분들이 과거에 했던 진짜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 과거의 행적들이 과연 묻혀져야 되는가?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이 한번 보훈부 장관으로서 좀 고민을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예.
예. 그리고 저는 다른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. 시간이 보니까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. 그 치 노자 도덕경에 보면 치대국 약팽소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큰 나라를 다스리는 것과 아주 작은 멸치나 피레미 같은 생선을 삶는 것, 그건 같아. 그 아주 작은 생선을 삶을 때 조심스럽게 살이 흐트러지지 않게 세밀하게 살펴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. 큰 나라도 그렇게 해야 된다. 그래서 저는 우리 보훈부가 사실은 보훈이라는 게 우리가 지금은 막 금전적인 보상이나 이런 거에 많이 아까 복지하고 보훈의 영역 그 부분도 설명하셨는데 상당히 지금 그 부분이 중요한 듯이 하지만 결국은 보훈이란 건 저는 예우다. 그게 국가의 품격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보상은 물론 뭐 당연히 따라야 될 부분도 있고 예전에 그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? 독립운동 한 가족들은 삼 대가 쫄딱 망해 있고 일제 때 부역한 사람들 가족들은 삼 대가 떵떵거리고 산다는 말이 있어요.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 우리 보훈 대상자들의 가슴 속에 있는 엉어리를 좀, 좀 세심하게 살펴서
뭐 의원님 그 지적 아주 무겁게 저도 받아들이고 저도 뭐 백 번 동감을 하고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, 일생을 바쳤던 분들이 어, 정말 분노하지 않는 또 억울하지 않는 제대로 예우받을 수 있는 그런 어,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